싸울 준비 됐나?
절대 제 망치로 화나게 해선 안 돼요.
아, 다들 반갑습니다. 아칼리, 샤코, 에코 너무 좋음. 그래? 샤코, 에코 좋아요? 그건 잘 모르겠다. 아칼리는 근데 진짜 사기예요. 음. 아칼리는 진짜 좋고 에코랑 샤코 모르겠네. 어제 일 다시 사에 그냥 노순방 확정이 정해진다니까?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만약에 첫 증강체가 그 다이아 증강체가 나오잖아. 근데 거기서 만약에 조진다. 게임이 끝나 그냥. 아이고 우리 학균씨 hi hi. 그리고 진짜 그런 게 좀 개바야.
슬슬 움직여 볼까?
그래도 매 시즌마다 일 다시 사에 게임이 끝난 적은 없잖아. 이거는 그냥 일 다시 사에 게임이 끝날 수가 있다니까? 그러면 더 운빨 존망 게임임. 어... 아 물론 뭐 매판 그랬더니 실력도 있긴 한데 확실히 운의 요소가 좀 커지긴 했어. 확실히. 그래갖고 아마 이번 시즌이 좀 운빨을 많이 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더 해보긴 해야죠. 근데 아마 그거는 다른 사람도 다 공감할걸? 이게 진짜 안 당해보면 몰라 이거. 그러니까 이따가 제가 큐 잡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왜 운빨 게임인지 딱 한, 한 개로 딱 설명할 수 있어.
내가 간다.
네, 또 보여줘야겠네.
아, 이거 지냐 설마? 에반데? 아, 에바야! 아니, 씨, 이걸 져? 좆됐다 이거.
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아, 이거 진 거 개반데? 아, 곰탱이씨 hi hi. 맞아, 저거 진짜 카타리나도 진짜 좋은 거 같아. 아, 제인이 어서오고. 어, 보자. 꽃게나 하자. 이, 삼 주 뒤? 존나 늦게 시작하네. 아, 갔다 씨아이. 그러니까 시즌 초니까 사실 강의식이 안 되긴 해. 나도 잘 모름. 오, 화공요네 괜찮은데? 공성 늘어나가지고. 근데 템이 뭐 사실 요네 템은 아니라. 아, 일단 까갑. 그리고 요즘 까갑이 좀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왜냐면은 요즘 인피가 존나 많거든요. 일단 다 찍어보면 다 인피잖아. 인피, 복원, 인피. 봐봐, 지금 몇, 여기 위에 상위권 네 명 다 인피잖아. 그래가지고 까갑이 좀 괜찮은 것 같아.
이거 나중에 문도 박사 하나 이제 넣어주면은 그냥 든든하죠. 내가 꽃게가 뭔지 보여줄게. <clears throat> 아따, 우리 레오나 아주 마음에 들어. 진짜 내가 볼 때 지금 우르곳만 하면 그냥 무조건 순방이에요. 순방을 못할 수가 없어 진짜.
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를.
나 진짜 이거 완벽하게 깨달았어 이번 시즌. <clears throat> 우르곳 할 때 빌드업 뭘로 해요? 어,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원래는 이제 딜러를 이게 트위치로 쓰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요네도 뭐 나쁘진 않네요. 우르곳은 이제 루난, 루난 거학 인피가 제일 좋은데 이게 피바라기가 여기 아이템 꾸러미에서 나온 거예요. 아, 곡궁 두 개? 하나 돌릴까? 구인수를 박을까? 화공의 벨트. 음. 아, 애매하네. 곡궁 하나 돌려봅시다. 비에프 아닌 벨트. 얍. 어? 아, 이런 모렐로도 좋은데? 또 고민되네. 그냥 라위에다가 모렐에 화공을 만들까? 아, 푸푸시 아위. 존나 고민되긴 한다. 근데 화공을 하나 더 만든 거는 좀 별로 같긴 한데.
명에 따르겠어요.
좀만 돌려봅시다. 어어? 총잡이 어딨어, 총잡이. 어어? 야, 게임이 끝났는데 이거? 버그인가?
벌써 일단 이 등 확정인데? 리얼 버그인가? 아, 잠깐만, 이거 템이 좀 고민된다. 그냥 라위, 라위의 모래? 아, 몰라, 박아 그냥. 근데 이러면 좀 딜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. 일단 라위 모렐에 화공 하나 만듭시다. 아니 근데 이걸 져? 이거 진 거 에반데? 이걸 왜 진 거지? 일단 사격에 받아주고. 아, 근데 모래를 짬통을 쓸 애가 없네? 일단 화공 받고. 아, 이거 벨트 못 먹으면 어떡하지? 그 이온이나 만들까? 지금 리산드라가 없어가지고 일단 모렐로는 지금 못 만들어요. 아니면 그냥 징크스 쓰자. 모렐 못 만들면. 징크스 어차피 그 치감 있으니까. 설마 안 났겠지 저거 뒤집게? 뒤집게 나오면 진짜 오열인데. 아, 다행이다. 아, my belt. 좆됐다. 일단 연운. 이온보다는 그래도 대천사. 일단 돌려봅시다.
무대가 날 기다린다.
문도. 근데 리산 다 죽었나? 어디 갔지? 요네 피오라도 뭐 무난하더라고. 쓸만해. 아, 시원하다 시원하다. 역시 사격에 들어가니까 좀 다르긴 하네 확실히. 근데 이게 사격에 뭐 두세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이 피바라서. 어? 아, 이거 아쉬운데? 사교회가 여기 있는데. 아, 화공 하나 더? 이거 맞나? 몰라, 일단 먹어.
일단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. 구화공은 사실 필요 없거든요. 그냥 칠화공 유지하면서 강화술사 이런 거 때려놓고, 그럼 요거 빼고 리산드라, 요거 빼고 징크스. 구화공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십오 초 안에 거의 끝나 전투가. 일단 모렐 나오면 모렐 만들고, 안 나오면 그냥 대천사 문도 가자. 아, 이거 근데 거학 없으면 잡기 힘든데. 뭐야, 이거 둘 다 삼성각이야?
문도회진 시작한다.
아, 화공을 잔나 주지 말고 오리 하나 줄 거 그랬네? 아, 록바 hi hi. <clears throat> 이분도 우르곳인가? 가자, 꽃게 발사! 야, 궁 좀 써. 왜 이렇게 궁이 느려? 발사! 아, 문도 딜량 일 등 미쳤다.
시작해볼까?
근데 나는 왜 이런 챔피언이 좋지? 전 시즌에도 잭스가 그렇게 좋았는데 이번 시즌은 우르곳이 좀 어, 나랑 잘 맞네. 역시 나는 남자의 챔피언을 해야 돼. 아이, 닮은 꼴이라니. 아, 근데 진짜 칠화공이라서 되게 잘 버티긴 하네. 이번 시즌, 이번 시즌 좀 재밌지. 아, 근데 우르곳 문도를 이 사람 둘 다 써가지고 힘들겠네.
일단 문도는 하나 팔고 잊어보자. 우르곳은 더 좋은 템이 나오면은 이제 갈아둡시다. 어차피 나머지 징크스 주면 되니까. 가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거지. 이게 우르곳이지. 서풍이냐 덧발이냐인데, 서풍? 초반 증강체에서 혁신자 나오면 무조건 먹는 거 별론가요? 아니요, 좋은 것 같아요. 혁신가 좋음. 저도 웬만하면 혁신가 먹어요. 잡아. 징크스 잡아. 나이스. 이게 우르곳이 이제 구인수가 필요 없는 이유가 이 스킬이 고정이에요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보면은 우르곳이 가장 가까운 적을 초당 칠의 고정 공격 속도로 공격합니다. 음. 근데 이제 공속이 빠르면 피해량이 증가한다네요. 그래서 뭐 구인수보다는 사실 공템이 더 좋은, 좋은 거죠?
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.
<laughs> 우르곳 나란히 떠네 둘 다. 뭐야, 근데 왜 상대 우르곳이 더 먼저 떨어진 것 같지? 아씨, 내 우르곳 죽었다. 아, 확실히 여기 인피라이라 좀 더 세네. 사격애를 포기해야 될 수도?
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빨리 피를 보고 싶군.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얘 해치워버리자.
좋아, 이번엔 할만한 한 거 같은데? 오리 궁 써주고. 아, 근데 오리가 궁을 이상한 데 썼네. 문도 문도 피읍. 나이스. 자크 좋았고. 오케이, 이겼죠? 아닌가? 아닌가? 맞지, 이긴 거. 들어온가 설마? 에이, 그럴리가. 라위인데. 그냥 이렇게 value나 올릴까? 아, 근데 빅토르 별로 쓸 필요가 없는데 생각해보니까. 왜냐면 어차피 내가 라위가 있어가지고 굳이? 오케이, 일단 이 등 확정.
존재함이 곧 고통이지.
명을 따르겠어요.
어, 나이스. 오히려 좋아. 자크 뗀 거 좋았고. 오리 궁 여기다가. 와, 쌉대박. 오리궁 세라핀 미쳤다. 개잘 들어갔죠? 여기서 오리가 궁 한 번 더 쏴주고. 뭐야, 쓴 건가? 아무래도 이제 뭐 팔 렙 대 구 렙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셀 때 죽여야 돼. 덧발? 아, 이걸 못 먹네? 음, 뭐래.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
따라 불러봐.
폭풍 다가오네요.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.
자크는 이성 안 뜨겠다. 이거 삼성이라.
오케이, 일단 우르곳 뛰었고. 리산궁. 어, 근데 이거 우리 우르곳 죽겠는데? 일단 잔나가 잘 살렸고. 죽여! 죽여! 우르곳 죽여! 나이스. 이게 우르곳이지. 진짜 내가 어제부터 우르곳 했던 판 중에 순방 못한 판이 한 판, 한 판밖에 없어. 딱 템 조져가지고. 그거 빼고는 진짜 우르곳에서 순방 못한 적이 없는 것 같아.